안녕하세요, 바약사입니다. 어, 아래쪽에 어, 작업을 하고 있어서 소음이 굉장히 심하네요. 음, 이렇게 좀 무릎하고 또 꿇었어요. 이 지역이 그래요. <laughs> 그렇죠. 이렇게 다 산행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쪽에는 이제 이렇게 제가 다 두고 간 춘란들이고요. 그래서 이제 많이 컸죠. 음, 별 의미가 없어서 두고 간 건데, 자, 좀 보고 있어요. 근데 뭐 가져갈 만한 춘란은 안 보이네요. 이게 생강촉인데 다 눌려서 그렇고, 그렇죠? 이렇게 대주짜리, 대주짜리라기보다 이렇게 컸어요. 이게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인데, 그래서 별로 뭐 의미가 없어요. 어, 가져가거나 그럴 만한 춘란 아닌 것 같고, 자, 여기도 있는데 뭐 입엽성으로 서 있긴 하지만 뭐 얇아요. 입장이 얇아요. 근데 몰라요. 이제 이 가져가지는 않을 텐데 좀 더 두고 봐야 될 춘란들인데, 어쨌든 얘도 뭐 별 의미가 없고요. 자, 요런 거리 하나 보여서 얘도 역시 이제 약간 틀어지면서 입변인데, 어, 만약에 채란을 해서 아래 목대가 휘었으면, 휘거나 꺾였으면 안 가져갈 겁니다. 자, 여기도 있는데 얘는 입장이 또 너무 얇고 뭐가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보겠습니다. 계속 쭉. 얘는 누가 파놨어요? 누가, 고라니가 파놨겠죠? 예, 딱 파있는 흔적이죠. 입엽성으로 잘 서 있는데 뭐, 어, 입장이 너무 얇아요. 예, 뭐 두터운 맛도 없고, 얘도 마찬가지고. 예. 자, 이런 거. 예, 이 춘란 한번 보시면, 와, 이 대나무 잡은 느낌이에요. 대나무. 제가 딱 잡았을 때, 야, 살짝 놀래거든요. 이런 딱, 어, 손으로 감각이 왔을 때. 자, 여기도 있는데 얘는 얇아요. 이렇게 얇죠. 얘네들은 어쨌든 길어요. 이렇게. <laughs> 예, 생강촉인데 얘도 엄청 얇죠. 이렇게 얘만 이렇게 아, 까랑까랑하고요. 부러질 듯 합니다. 어, 작다고 무조건 어, 두터운 건 아니에요. 음, 자, 계속 좀 볼게요. 어, 생강촉이 많이 보입니다. 얘도 있고요. 근데 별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여기도 있고 쭉 있는데요. 아, 여기 마음에 든 게 하나 있어서 얘는 아니에요. 이렇게 입엽성, 아, 입엽성이라기다. 입변 형태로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얘는 무조건 눌려 있어요. 눌려 있거나 꺾여 있거나. 오, 빗나갔네. 예, 예. 이렇게 보이는데, 자, 얘를 좋게 보이네요. 얘가 색감도 그렇고. 자, 이 정도. 오, 단단합니다. 단단해요, 엽육이. 아, 목대가 꺾이지만 않으면 좋은데 모르겠습니다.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얘는 어, 묻어줄 거 할 거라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옆으로 보면 이렇게 꺾였죠. 이렇게. 예, 꺾여서 올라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입변처럼 보여요. 자, 이런 것들은 가져가 봐야 아, 안 나옵니다. 발전이 안 됩니다. 자, 뭐 라삭기라도 있으면 가져갈 생각인데 그것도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 예, 민출란에도 약간의 라삭기는 있다는 거, 예, 알아두시고요. 아, 얘는 어, 묻어줄 거 할 거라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옆으로 보면 이렇게 꺾였죠. 이렇게. 예, 꺾여서 올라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입변처럼 보여요. 자, 이런 것들은 가져가 봐야 아, 안 나옵니다. 발전이 안 됩니다. 자, 뭐 라삭기라도 있으면 가져갈 생각인데 그것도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 예, 민출란에도 약간의 라삭기는 있다는 거, 예, 알아두시고요. 아, 얘 한번 볼까요? 어, 아주 작아요. 자, 실물, 실물. 근데 목대가 바르게 올라갔어요. 아, 어느 순간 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네. 영상에 참. 어쨌든 요것만 보여드릴게요. 근데 근접, 어, 이쁘게 생겼죠, 이렇게. 음, 예, 이쁩니다. 어쨌든 얘 한번 볼까요? 예.
자, 서반 형태로 보이는데 이거 절대 아니거든요. 이렇게 어, 불규칙하게 있어야 되는데 일률적으로 있죠, 반이. 자, 여기 이제 자라면서 어, 높낮이가 틀려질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단절반 형태로 보이는데 이거는 전혀 의미가 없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뭐가 장애를 받았어요, 아래쪽에서. 이쪽도 생강촉이 많이 보입니다. 어? 아이고, 씨, 잎장수가 이렇게 많아. 응? 속입장도 마음에 드네. 자, 얘가 상당히 마음에 들긴 해요. 옆폭도 한 일 센티미터까지도 나올 것 같은데, 아, 두께감이 없어요. 근데 대신에 입엽성으로 이렇게 서 있긴 합니다. 자, 생강촉이고요. 아, 요 정도면 뭐 가져가서 배양해 볼 만 합니다. 아, 억새밭이 어, 거의 이렇게 제 머리까지 닿습니다. 아, 이제 요즘에는 이런 것도 막 헤치고 다닐 수 있어서 음, 재미가 있습니다. 가을 산행이. 이렇게 뭐 굳이 예, 천관산 안 가도 되죠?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어, 우술. 우와, 우술. 아, 이거 이렇게 하려면, 아, 어, 배도 살짝 고파요. 아까 계란 좀 까먹고 했는데. 아, 뭐 난도 보고 아무튼 또 오늘 하루도 어, 알찬 그런 하루를, 하루를 <laughs> 보낸 것 같습니다. 혀 짧은 소리가 나는지. 자, 저는 이렇게 해서 아, 산행 마무리하고 다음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